안녕하세요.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. 삼월 일일 휴무일이에요. 그래서 저는 오늘 또 오전에 옥상에 올라와서 아이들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었답니다. 요거 분갈이 영상은 제가 따로 찍진 않았고요. 감기 때문에 지금 목소리가 잠겨 있어요. 그래서 목소리가 조금 다르더라도 <laughs> 이해해 주시고요. 목소리가 잘 안 나와요. 음, 요거 리톱스 여러 개 화분에, 사각 화분에 심어져 있던 사무실로 제가 데리고 갔던 아이들이었는데, 음, 그 사각 화분에 심어져 있던 아이들을 요 나무 화분이 빈 게 있었어요. 그래서 거기에다가 이렇게 합식으로 해서 다 심어줬어요. <clears throat> 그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하나의 화분으로 만들어 놨고요. 그리고 세 개가 남아가지고 요거는 이제 어, 그, 어, 뭐죠? 리토비가 심어져 있던 화분에다가 요 세 아이만 따로 심어줬습니다. 그리고 이 아미스타, 사무실로 갔다 온 아미스타인데, 아미스타하고 리틀잼 이 아이도 제가 분갈이를 지금 막 해줬고요. 그리고 매직잼 골드, 어, 약간 길쭉한, 어, 뭐죠? 직사각 화분에다가 심어서 제가 여덟 포트 심고 두 포트 따로 풀분에 심고 했, 했던 아이들인데, 이제 수형이 많이 조금 작아지는 바람에 열 포트를 제가 화분에 있던, 집에 있던 화분에다가 남아있는 화분에다 이렇게 합식으로 다시 심어줬습니다. 그리고 온슬로우하고 온슬로우, 오렌지 먼로, 모닝듀예요. <clears throat> 이 아이들은, 어, 풀분에 거의 제가 이 년 동안 키우던 아이들이었는데 목대가 많이 길었어요. 목대도 많이 길고 풀분에 이제 자리를 좀 비워줘야 돼서, 어, 그래서 그쪽을 정리를 좀 하다 보니까 이 아이들을, 음, 여기 이렇게 화분, 쌍둥이 화분 세 개 있어서 거기 화분에다가 목대가 조금 안으로 많이, 많이 들어갔죠? 바닥이 이제 화분 위로 이렇게 올라왔으니까요. 목대가 보이지 않게 쑥 넣어가지고 이렇게 세 개를 쌍둥이 화분에 심어줬답니다. 이, 아들, 이 아이들도 저와 함께 이 년을 같이 한 아이들이에요. 목대가 꽤 길었거든요. 조금 많이 컸었는데, 음, 그래도 <clears throat> 이렇게 화분 안으로 들어가게끔 해서 심어 놓으니까 예쁘죠? 화분하고 쌍둥이로 제가 심어줬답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는 모닝듀고요. 모닝듀, 오렌지 먼로, 요거는 온슬로우. 이렇게 쌍, 쌍둥이 화분에 세 개 이렇게 정리를 같이 해놓으려고 이렇게 화분 분갈이를 했습니다. 그리고 잠시만요. 그리고 이쪽에 <clears throat> 정리를 좀, 좀 다시 했어요. 분갈이 해준 아이들도 있고 영상은 찍지 않고 이렇게 정리를 좀 했고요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이쁜 화분에 있던 케라리언 제가 풀분으로 옮겨줬고요. 정리하기 쉽게 하려고 풀분으로 옮겨줬고, 그리고 저쪽에 있던 케라리언 이쪽으로 왔고, 여기 라자가, 여기도 라자가 일구삼공, 요거는 라탐이고요. 원종 레드길바, 그리고 일본 신나이, 요 아이도 일본 신나이 입구질 거예요, 두 개. 그리고 레드 피아제, 요거는 에보니, 요거는 톰스텔 마리아. 여기에 있던 오페라 있죠. 오페라가 여기 조금 큰 화분으로 옮겨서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놔뒀어요. 아메스트로 옆에다가 오페라를 자리 잡아줬답니다. 오페라 조금 음, 상토 비율을 조금 높여가지고 심어줬습니다. 그리고 사과 에보니, 이 아이는 이름이 지워졌고요. 이 아이는 에스피, 이 아이는 에보니, 미국 마리아, 그리고 환엽 디에고 먼디. 그리고 왁스도 여기다 놔줬고요. 그리고 스파이시를 이렇게 세 개 쪼르륵 놓고 찰스톤까지 놨어요. 그 앞으로는 블랙 퀸이고요. 이거는 카시오페아, 조그마한 아이. 그리고 이제 여기는 짝 조금씩 조금씩 위치만 조금 변경됐고요. 블랙킹 두 아이 여기다 앞에다가 잘 놔줬고, 그리고 이제 여기는 콩분 아이들 그대로 있어요. <clears throat> 그대로 위치해줬고, 저 뒤에는 그대로예요. 저희 집에 화이트 그린이 좀 보세요. 화이트 그린 너무 예쁘죠? 더, 더 이제 풍성해지고 있어요. 그리고 음, 노블레드 마리아 철화 이렇게 예쁘고요. 로또, 로또도 보여드릴게요. 로또도 이제 자구가 많이 크고 있죠? 그리고 이거는 스텔라고요. 지금 시간이 열두 시 한 반 정도 되어 가는데, 어, 어제 오늘 새벽에 비 오고 나서 햇빛이 지금 쬐지는, 어, 내리쬐지는 않고 있네요. 문스톤 이렇게, 아이고 카메라 건들 저기 손으로 가려졌네요. <laughs> 에케문스톤 저기 오페라 자리에 있던 아이를 이쪽으로 놔줬습니다. 애플립스는 그대로 있고요. 이쪽에는 그대로 있는데 레드핑클 앞에 제시를 자리 잡아줬고요. 그리고 우리연느, 불새 이렇게 요 자리에 있던 모닝듀, 온슬로우, 그 다음에 뭐였죠? 음, 새아이 쟤네들을, 아, 오렌지 먼로, 새아이 쟤네들을 어, 화분을 저 세트 화분으로 바꿔주면서 요 자리가 생기는 바람에 이쪽으로 자리를 잡아줬어요. 요 아이들을. 음, 우리 언니하고 제시랍니다. 지난주에 구입해서 와가지고 분갈이한 아이들이고요. 그리고 이쪽에는 그대로예요. 아이들 예쁜 모습 창 떼샷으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, 어, 너무 예쁘죠? 우리 아가들. 아, 너무도 예쁜 모습이고요. 오늘은 제가 목소리가 안 나와서 <laughs> 영상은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미네 옥상다육 목소리가 말이 아닙니다. <laughs> 레드길바 더 이렇게 길게 보여드리면 좋은데 제 목소리가 상태가 아닌 바람에 오늘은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 어, 파이어필러 너무 예쁘다. 물개인도 예쁘고요. 아, 안 예쁜 아이들이 없어요. 얘네 우리 연우 얘네들은 이제 왔으니까 초록초록하지만 그래도 너무 예쁜 아이고, 제시도 아, 라인이 요즘에 제시가 많이 나오더라고요. 예쁜 아이들 <clears throat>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오늘 하루 휴무 즐겁게들 보내시고요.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. <laughs> 사랑합니다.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